작년에 조선호박을 한 이천 포기 심었던 밭인데요. 올해는 여기다 좀 다른 것도 같이 부수적으로 좀 심어 보려고, 지금 호박밭에 너무 풀이 많이 우거졌던 거기 때문에 자풀 이게 갈래 트랙터를 갈아도 그게 다 끼어가지고 잘 진도가 안 나가고 그러기 때문에 그걸 좀 이렇게 막아가지고 그 산불 감시원 입회하에 좀 소각을 하고, 대충 소각을 한 다음에 그 경운 작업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무더기, 무덤, 무덤 이렇게 한 무더기라고 하는데, 통상 우리 이제 시골 말로 한 무더기. 이걸 쭉 보시면은 그게 이제 이건 뭐 땅두릅 저 일주일 전에 심은 거고요. 간격이 일정하게 이렇게 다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<laughs> 그냥 처음 막 하는 사람들은 잘 안 되는데, 저는 뭐 농사일을 어려서부터 많이 계속 해가지고 한 오십 년 이상을 계속 매일 했기 때문에 토요일 날 거의 이거를 요 한 무더기 한 무더기가 모양도 거의 비슷하고 크기도 거의 비슷하게 해서 여기 보시면 줄이 짝짝 맞았지 않습니까? 일직선으로 다 보시면. 그래서 이게 농사도 이렇게 뭐 미적으로다가 좀 짓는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그 농사 짓는 것도 재미가 나고, 농사가 뭐 그냥 뭐 그냥 뭐 사업 실패하고 농사, 농사한다 이 개념은 지금은 지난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옛날 저기 뭐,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얘기고요. 요즘은 이제 과학 영농이라고 그래가지고 상당한 그 노력과 연구를 통해 가지고 해야 된다, 그 말씀을 드리고요. 이게 뭐 노력을 어느 거든 다 노력을 하고 연구를 해서 뭔가 해야지, 남의 것만 보고서 그냥 맹목적으로 쫓아서 농사를 짓다 보면은 매년 그냥 답습을 해가지고 고정적인 수입이 잘 안 나온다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뭐 새로운 농법을 적용해 가지고, 여기 사실은 뭐 옥수수 젖소 부재형이 한 삼십오 년 전이라고 젖소를 하면서 삼십오 년 정도 옥수수를 심고 소 두엄을 뿌려 가지고 땅은 아주 비옥한 상태가 되겠습니다. 이거는 아주 땅은 뭐 최고고요. 경사도 좀 완만해서 배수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좀 새로운 특용작물을 좀 재배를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이 마지, 넓은 부분은 내일 하고 모레 정도 맞아 다 해야 <laughs> 이 정도 이렇게 돼가지고 하면은 한 뭐 어제가 십, 십일, 십일이었죠 아마. 비가 왔지만 요새 봄바람 뭐 바람 슬슬 불면은 금방 건조해져 가지고요. 지금 아주 벌써 거의 다 말랐습니다. 다음에 요것도 이 장소에서 뭘 심어 가지고 뭘 수확을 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또 찬찬히 심을 때 자라는 거, 또 수확기 등등을 다시 영상 촬영을 해서 어, 유튜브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